저희가 체중에 빠졌다고 해도 사실 그 내용이 중요하잖아요.
네.
맞아요.
예, 이게 아주 눈에 띄게 좋은 점이 있다고 말씀드렸거든요.
네, 이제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체지방만 빠지셔야 돼요. 솔루션 전에는 체지방량이 34.1kg에서 30.4kg으로 3.7kg 감량이 됐고요. 근육량은 솔루션 전에 24kg에서 이제 후에는 23.3kg으로 0.7kg만 감량이 됐습니다.
야, 와,
그러니까 거의 살 빠진 게 체지방 위주로 많이 빠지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우와.
다행이네. 잘 됐네.
예, 이건 정말 정말 쏠쏠하게 딱 체지방만 골라갖고 싹 빠진 그런 결과거든요.
제대로 됐. 그렇지. 알짜야. 예.
와, 대단한데?
와.
어떻게 그걸 해내셨대요, 그래?
부럽다.
야, 예.
고생하셨겠다.
저도 살 많이 빠졌는데 진짜 근육 다 빠졌어요.
아, 그러니까 그게 빠지면 안 돼.
근육이 빠졌어요, 저는.
예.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건 또 하나 있네요. 염증과 이제 혈관 건강이 어떻게 됐는지 요 내용 같이 보실까요?
그렇지요, 그렇죠. 자, 얼마나 줄었을까? 자, 개봉박두.
네.
염증 수치가 이제 솔루션 전에는 1.21로 높았는데요. 3주 솔루션 후에는 0.38로 네,
우와!
우와.
0.83 감소해서 이제 정상 수치 레벨로 들어갔습니다.
우와.
야, 이게 이렇게 변할 수 있는
우와!
네.
건가?
그리고 이제 미세 염증 수치인
이거 진짜 높았어.
그렇지.
HSCRP도 솔루션 전에는 굉장히 높으셨어요.
네.
8.4, 후에는 이제 3.0으로 5.4 감소한
우와!
와.
거죠. 후에는 이제 3.0으로 5.4
우와!
와.
감소한 거죠.
훅훅 줄어드네.
와.
야!
일단 저희가 항염 다이어트인데 염증 문제는 확실하게 좋아졌습니다.
야, 이 정도 된다고?
네. 자, 그리고 중성지방.
와. 네.
이 중성지방은 198로 높았는데요.
네. 네, 이것도
이제 결과 3주 솔루션 후에는 얼마가 됐냐면 88.
우와.
얼마가 됐냐면 88.
우와.
110이 줄어든다고?
네, 110이 떨어졌습니다.
우와, 이거.
정상 된다고?
네, 자, 이제는 저희가 총 콜레스테롤 224에서 3주 후에는 219, 이제
오.
오.
정상 레벨로 들어갔습니다.
아, 콜레스테롤도, 야.
야.
그래서 보시면은 항염 다이어트로 정상 레벨로 들어갔습니다.
그게 중요해. 그게 중요해.
네.
약 없이 하는 게 그게 중요해.
무슨 일이야?